네 번째 경기 블루스톰에서 시작됐습니다. 한시는 김창희 선수의 진영에, 그리고 일곱 시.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요.
그렇죠. 에이스 결정전 가기 전에 이번 사 세트 경기에서 끝내버려야 돼요. 박세정 선수는요.
네.
자, 김창희 선수. 온게임넷 스파키즈가 아, 지금 현재 육 위의 랭크가 돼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또 패배하면은 한 계단 떨어지거든요.
네.
네, 아, 플레이를 하면서 역전하는 모습을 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예.
어, 막아내고.
아우, 김창희. 예, 의도적인 플레이죠.
예, 몸으로 한번 막았습니다. 최대한 보여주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김창희 선수는 어떻게든 봐야 돼요. 프로토스가 뭐 하는지 봐야 돼요.
막, 오유,
내려오고 있습니다.
투팩이네요.
투팩이에요.
예.
김창희 선수.
오우.
노림수가 확실한.
어, 마린 네 개 계속해서 버티고 있, 있습니다.
네. 예, 마린
아,
지금 병력의 움직임을 파악하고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후와 합류되기 직전 지금 합류됐죠.
리버. 예. 뭐 믿을 건 리버밖에 없죠. 이거 뭐 앞마당을 어, 뭐 최악의 상황에는 앞마당을 앞마당에 있는 그 probe를 빼고 본진 안쪽에 수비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리버가 나온 이후에 예, 싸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인 신고, 마인
자, 들어갑니까?
예, 뭐, 뭐
일곱까지
신고.
마린 줄 마린 줄여줘야 돼요.
동원을 하는데요. 자, 마린, 마린, 마린.
마린 줄여줘야 돼요. 예, 마린 줄여줘야 돼요.
어,
아, 한번 치고 살짝 뒤쪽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야 셔틀 플레이가 되거든요.
탱크와 vulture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자, 마인까지, 마인까지 개발 완료.
마린 줄여줘야 되고요.
어, 근데 마인이 이렇게 효과적으로 지금 매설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번에 들어갑니까? 같이 터졌어요.
어, 마인은도 없네요. 이거 예,
네. 그럼 네 기가 지금 살아남았죠. 시즈 모드까지.
예, 싸울 필요 없어요.
아, 근데 위험해요. 지금 벌,
된 상황.
싸울 필요 없어요.
예.
이거는 예, 예,
vulture가 없어서 지금 되게 위험합니다. vulture가 빨리 와서 마인을, 지금 observer가 아직 못 나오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마인을 잘 심어줬어야 되는 첫 번째 vulture
야, zealot, zealot,
zealot
역할을 제대로 못
zealot.
한 기가, zealot 한 기가
해줬어요.
이거 탱크 하나만 잡아도 좋, 좋을 겁니다.
들어가는데요.
탱크 둘 잡겠는데요.
자,
어,
탱크 둘.
여기서 vulture가 따왔는데요. 세 기까지 잡아버리나요?
다시 빼야죠.
다 빠지고요.
예. dragoon 다 잃으면은 vulture에 그냥 어, 이거 지금 dragoon
마인, 마인.
어, 마인
안 나오면은
오!
매설을 잘 돼 있는데요, 지금요.
dragoon 안 나오면은 아, 마인, 마인 폭사,
mine, mine, mine,
김창희 가, 와!
마인 폭사.
mine! 대박이네요!
와!
앞마당 시원하게 날아갔네요.
야! 자, 제대로 그러면 뒤로 돌아가서 지금 견제 공격까지 해주고 있어요.
예. 네.
계속 와야 됩니다. 김창희는 계속 끌고 와야 돼.
vulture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확장.
네. 예, 계속해서 vulture로 찌르면서 상대가 예, 상대가
어, 이것도
네.
리버를 보유하기 시작을 했으니까 어, 여기서 어, 저 탱크가 잡히는 것을 어, 교두보로 해서 이제 신호탄으로 해서 어, 빠질.
아, 빨리 정리해야죠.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슬아슬한데요. 아슬아슬한데요.
탱크 옆에 빨리
넥서스
자, 탱크 옆에, 탱크
내리고
파괴되기 전에 막아야 되거든요.
옆에
하지만
nexus, nexus,
탱크, 탱크, 탱크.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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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nexus.
급하니까 아!
아!
이게 웬일?
마인이 오늘 대박 터뜨리네요.
아, 박세정!
넥서스까지.
아, 마인.
급했어요. 급했습니다.
네.
와,
넥서스 깨질까봐 급했는데 아무것도 아무것도 지금은 거드, 어, 건진 게 없네요.
잘 들어갔죠. 네, 리버가 지금 파괴가 됐기 때문에
와,
어정쩡한 위치에 있는 게 아예 대놓고 라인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많이 늦죠?
에 비해서 지금 많이 늦, 어, 느리죠.
네.
예.
자,
자, 리버 견제를 해야 돼요. 견제로서 어떻게든 효과를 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본진 쪽의 병력 다수가 지금 상주에 있죠.
어! 사업까지 됐어요.
확장기지 쪽으로 병력 배치해놓고 있는 박세정 선수.
야, 봐야 되거든요.
자, 마지막입니다.
자리 잡기 전에
네, 앞마당 쪽 자리 잡고 있죠. 김창희 선수.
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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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네, Dark Reaver.
지금 골리앗이 있어서 셔틀 플레이가 쉽지가 않아 보인다. 이거 맞고 들어가네요.
다시 한번 맞고 들어갑니다.
예, 스캔 하나 썰어야 돼요.
위쪽으로 올라갑니까?
스캔 썰어야 돼요.
올라갑니까?
스캔 스캔 썰어야 돼요.
자, 두기 들어갔어요. 현재 스캔이 없거든요. 충분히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자, 본진에 본진에 스캔 스캔 썰어야죠. 스캔 하나로 줄여버리고
어!
스캔을 스캔을 하나 하나 하나
스캔 아
여기도 여기도
하나.
둘.
여기도
자, 갑니까?
자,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썼어요. 앞에
아, 이쪽
하나 더.
썼어요.
올라가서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자, 여기
깨지. 어우, 어.
아, 리페어는 들어갔는데 깨지진 않는데 여기 지금 스캔 계속
여기 썰어야죠.
자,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썰리고 있는 게 문제예요. 예.
다크.
한 번 쓴 스캔입니다. 앞마당에 있는 스캔은.
예.
네, 계속해서 변수를 노- 노리고 있거든요.
이것도 예, 이것도 지금 앞마당 깨지기 전에
다크 안 나오나요? 리버 떨어집니다.
어, 예.
자, 리버까지 리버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이거 또 실어갖고 왔어요. 완전히 끝내버리겠다는 생각.
아, 그냥 내려가는데요.
또 실어갖고, 아예.
탱크 터지고요.
어, 스캔.
스캔, 스캔 없어요. 스캔 없어요.
스캔 어떡하죠? 스캔 어떡하죠?
스캔 없어요.
스캔 없어요. 스캔 없어요.
스캔.
박세정.
스캔, 스캔, 스캔.
자, 분위기 급반전 분위기.
아, 아,
앞마당 쪽, 앞마당 쪽 스캔 깨야죠.
네.
아, 깨야죠.
스캔, 스캔.
스캔부터 깨야죠. 스캔부터 깨고 에스씨브이를 썰고 둘둘 나누면 됩니다.
그렇죠. 야!
야!
야! 자, 마다 내주고.
예, 앞마당은 날아갔는데 여기 눈이 멀었어요, 지금.
그렇죠. 못 보고 있거든요.
예, 여기 마인.
자, mine, mine, mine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어, 박세정.
야, 박세정.
야!
야!
앞마당도 없는 프로토스.
그냥은 안 끝나요.
앞마당도 없는 프로토스가 멀티가 있는 테란을 이기고
어,
네.
있어요, 지금.
다크 선수,
야, 이게
네?
다크 선수.
예.
와!
아!
아!
와!
두 배, 두 배로 나, 두 배로, 두 배로 또 다시 다시
마인 옆! 와, 두 배!
한 번 더!
마인.
야, 들어갑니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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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양쪽 다 흔들어 놓고 있어요. 자원줄 안 돌아가요.
자, 지금이라도,
네, 이게 역러시 안 맞으려면 스캔 깨야 돼요. 스캔 깨야 돼요.
네.
지금이라도 빨리 스캔 달아야 돼요. 지금이라도.
예.
자, 달고 있는데요. 야, 한번 뿌렸어요. 한번 뿌렸어요.
아, 스캔 한 번, 아, 아, 예.
뿌렸어요. 아, 김창희 버티네요.
이게 시간차로 조금 나눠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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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살았어요. 또 살았어요.
스캔. 예.
스캔, 스캔, 스캔.
스캔 썰어야죠. 스캔 썰어야 됩니다.
네.
스캔만 썰면 이겨요. 이미 이, 이 병력 다 잡히면은 기, 이게 지금 김창희는 없거든요.
어우!
예, 그렇죠.
예, 김창희는 이거 어쨌든 다크만 제거하면은 나가서 에, vulture로 이득 볼 생각인데 이 마인 대, 마인 대박, 마인 대박으로 예, 마인 대박으로 지금 vulture만 날려도 됩니다.
본진, 본진에서 스캔 달아야죠.
예.
아, 같이 터지고 있어요. 자, 일꾼 지금 한두 기 뭐 손에.
없어요. 스캔이 없어요.
어,
아카데미가 깨져버렸습니다.
자, 네 기, 네 기, 아카데미 깨졌어요.
아카데미 깨졌고 스캔 못 달고
아카데미가 깨졌어요.
아, 어떻게든 vulture로.
아,
자, 남은 자원도 얼마 없을 텐데요.
이제는, 이제는 다크만 뽑아서 보내면 무조건 이깁니다.
와, 그냥
그렇죠.
아카데미가 깨져버렸어요.
들어가는데요.
예.
야, 이렇게 역전하나요?
야, 경기 이상하게 되는데요.
야, 정말 앞마당까지 내준 프로토스가
이야,
예.
Dark Templar로.
두 번 내줬어요. 두
네.
앞마당 두 번 깨지고 probe 폭사 뻥 한 번 대, 아, 대박으로 터지고 리버도 한 번 잡히고 이런데 어, 지금은 어, Dark Templar로 반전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번. 네.
가진 게 지금 vulture밖에 없기 때문에 vulture로 끝내야 돼요. 지금 vulture로 끝내야 됩니다.
네, 벌써 내려갔습니다.
네.
자, 살아나지 못하게 큰 피해를 줘야 되는 거예요.
Probe, probe, probe 싹 다 잡아야 돼요. Probe.
무조건 잡고.
예, 다크, 아!
아, 같이 터져!
아!
마인 대박 역대박.
마인 대박 역대박 두
야,
와, 두 번에.
번에 전재산이 날아갔습니다.
그렇죠. vulture가 꽤 많았거든요.
야, 박세정.
vulture가 전재산이거든요. 이 command 못, 야,
네, 뭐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야,
자, 집중력의 싸움이 어떡합니까, 지금요?
야, 이걸로 어쩔 수가 없죠, 김창희.
네.
야, 이거 꿈에서 다시 나오겠는데요, 이경.
야,
그렇죠.
예.
야, 아,
아, 탱크 썰렸어요. 야, 이거 진짜 자다가도 이, 이게 꿈에 나오면은 제가
네.
그렇죠.
진짜 마지막까지 포기 안 했다라는 생각 자체가 박세정은 진짜 침착한 게 최고의 장점이다라는
그렇죠.
네.
겁니다. 야, 마,
야, 어, 이게 또
armory까지 깨고 있어요.
마인 대박.
들어, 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거.
예, 마인 안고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서 같이 터지면은
마인 안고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어, 제발
자, 제거를 하고요,
어,
이거는.
지금요.
네.
놀랬죠?
야, 진짜 그 상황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다크가 스캔 써는 것밖에 없는데, 그 꿈 같은 상황밖에 없는데, 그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네.
네.
지금.
그렇죠.
아, 김창희 선수는 그리고 조금 더 지켜서 스캔, 네, 분명히 vulture가 들어오면은 난감해지니까.
들어갔습니다, 김창희 본진.
아, 예, 박세정 들어가는데요.
네, 자, 두 기까지 바리케이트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
dragoon 하나 던지면 됩니다. 이건 dragoon 하나 던지면 됩니다. 예.
네.
아,
자, 일꾼까지 동원해서 어떻게든 막아내야 되거든요.
오, 마인이야.
오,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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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마인 끌고 가는 게 예술입니다, 진짜.
야, 들어가는데요.
아,
탱크 하나 나오냐 시즈 모드는 못했습니다.
자, 에스씨브이 블로킹 당하는 거.
일부러 탱크 찍지도 않아요. 상황이 그만큼 박세정에게 유리한
그렇죠. 예, 예,
네, 어택 해주고 있고 Dark
겁니다.
빼면서, 아, 다크까지.
Templar까지 오고 추가 병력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아, 김창희 이건 좀, 아, 너무 아쉽겠는데, 막, 야!
Mine, mine, mine!
야!
아! 또 터지네요.
살았어요, 다크가.
야!
아, 끝!
그리고.
어?
아, 이거는 진짜 못 막죠.
네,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어떻게 막아낼 수 있습니까?
예, 정말 못 막습니다.
방도가 없습니다.
마인 매설해놓고 지금 버티고 있는 김창희 선수. 제재!
제재!
제제.
박세정! 야!
올해 최.
야!